성호르몬이 일찍 분비되는 성조숙증이 오면 키 클 확률이 아예 없어진다는 건가요? 성호르몬이 일찍 분비되는 성조숙증이 오면 키 클 확률이 아예 없어진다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 성조숙증이 오면 키가 작아진다는 게 어떤 원리인지 궁금하셔서 문의를 주셨군요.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춘기 이전의 평균적인 성장은 연간 5에서 6cm 정도인데 성조숙증은 사춘기가 평균보다 2년 정도 빨리 오게 되어 사춘기 이전 성장 시기를 2년 정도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2년 동안 자랄 수 있는 10에서 12cm 정도가 작아질 수 있겠죠. 또 인체에서 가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어서 생식과 번식을 하는 생식세포 관리에 에너지를 쓸지, 일반 체세포의 크기와 수를 증가시키는 성장의 에너지를 쓸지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성호르몬이 작동한다는 것은 인체가 생식 능력을 갖추어 간다는 것이고, 생식 능력을 가질 수 있을 만큼 구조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인체가 완성되어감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어린 나이에 구조나 기능의 미완성 상태에서 생식 기능을 준비한다는 것은 체세포의 성장에 대한 에너지의 여력이 점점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초등학교 입학 즈음부터는 우리 아이들의 정기적인 성장 검진을 꼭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